아, 느낌 이상해. 우!
느낌인지 알겠다. 나 여기서 앞에 가도 돼?
어. 어?
여기서 앞에. 어.
보다 잠깐만 내려가. 왜 이러지?
내가 알겠어.
네.
노면 때문에 그래.
아, 맞지?
나도 이번에 형 따라왔거든. 내가 내가 빠른 게 아니었어. 착각이었어. 너무 막 그런 거 생각하지 마.
오늘은 재밌게 타려고 온 거니까.
어. 뭔지 알죠?
어. 출발!
아, 찍어주라. 오케이 오케이.
찍고 있어, 지금. 어. 자, 창동구 선수님. 와, 역시 잘 타요. 손 한번 딱 끼워주고. 아, 여기도 못 돌겠어. 안녕하세요. 차에 댐퍼가 없는 느낌. 안녕하세요. 우와, 뒤집어.
우와, 뒤집어. 어?